단지 개요. 위치 서울 도봉구 도봉로 백팔십 길 팔십삼 다시 십사 도봉주공 일 단지. 구성 세 개 단지, 이천이 년 준공된 구축 아파트 단지. 주거 환경. 복도식 구조. 지상지하 주차장 완비. 반경 사백 미터 내 초등학교 위치. 도봉산과 수락산 사이에 자리 잡아 주거 환경은 쾌적. 다만 중심 상권은 부족하여 생활편의시설은 인근 창동 상계의정부 등에서 이용 가능. 공급 물량 및 면적. 이번 모집 공고에서 공급되는 주택은 두 가지 타입입니다. 전용 삼십육 위, 모집 인원 서른두 명, 기존 대기자 열한 명, 전용 사십오 위, 모집 인원 아홉 명, 기존 대기자 두 명. 따라서 실제 입주까지는 대기 기간이 다소 소요될 수 있습니다. 임대 조건. 임대 조건은 보증금과 월세 수준에 따라 선택이 가능합니다. 삼십육 위 기본 조건. 보증금 천오백만 원, 월세 이십만 원. 사십오 위 기본 조건. 보증금 천구백만 원, 월세 이십오만 원. 하지만 대부분은 상호전환제를 이용해 임대료를 낮추는 방식을 선택합니다. 최대 전환 시 삼십육 위 보증금 삼천오백만 원, 월세 팔만 원. 사십오 위 보증금 사천오백만 원, 월세 십만 원. 반대로 대출을 활용하지 않고 보증금을 줄이고 싶은 경우에는 삼 점 오 퍼센트 이율로 보증금 감액도 가능합니다.